말레이시아는 이슬람 국가입니다. 말레이시아에 5대 가문이 있습니다. 5대 가문이 말레이시아를 거의 이끌어가다시피 합니다. 근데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신앙인이 기독교로 개정하려면 재판을 해야 됩니다. 재판에서 판사가 인정해줘야 이제 기독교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나라는 우리말하는 주민등록증에 자기 종교를 써놓습니다. 그 종교가 대대로 물러가는 거지요. 아예 출생신고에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써놓습니다. 그런데 5 가문이 말레이시아를 이끌어가는데 그 중에 한 족장이 성지순례 사우디아라비아 마호메트 무덤을 참배하러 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그 비행기에 내려서 메카로 가는데 택시 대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택시 운전수가 건장한 분이 수염을 이렇게 기른 분이 택시 운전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모실까요? 그러니까 예, 우리 마호메트 교주님 성지순례 왔으니 메카로 가주세요. 그런데 운전수가 운전하면서 왜 죽은 사람을 믿습니까? 죽었다가 살아난 자를 믿으셔야지요. 죽은 자를 믿으면 죽음으로 끝나겠지만은 죽었다가 사신 자를 믿으면 자기도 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근차근 설명을 하니까 이슬람 국가에서는 기독교를 전도하면은 그거는 법적으로 고발감입니다. 그 이제 종교 경찰이 따로 있어서 그런 사람들은 감옥에 데려갑니다. 이분은 이슬람에 충실한 사람이니까 그 얘기 듣고 화가 나서 메카에 내려가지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기사가, 택시 기사가 왜 죽은 자를 믿느냐? 부활하신 예수님 같은 분을 믿어야 살아있는 신앙이 될 거 아니냐. 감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니까 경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 분이 만난 분의 그 인상착의, 그걸 이렇게 다 그려서 그걸 뭐라 그럽니까? 그대로 그려서 전부 돌렸습니다. 택시 운전수 뭐 다 이 사람을 찾아라. 우리 말하면 뭐 간첩이다는 식으로 찾아라 했는데 택시 기사 중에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응? 그 이상한 일이다. 분명히 내가 그 택시 타고 오면서 내가 그 사람한테 내가 예수 얘기를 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냥 말레이시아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말레이시아에 와서 자기 친구 크리스찬이 있었어요. 크리스찬 집에 갔더니 택시 기사 사진이 벽에 걸려 있는 거예요. 응? 이 사람이 왜 여기 있냐? 그러니까 자기 친구가 자네 그분 아시나? 그래, 내가 사우디아라비아 성지순례 갔다가 내 택시 운전했는 택시 기사다. 나한테 왜 죽은 사람을 믿느냐 그래서 내가 화를 냈더니 담담하게 죽었다가 살아나신 자를 믿어야지 죽은 자를 믿으면 되겠냐 그랬다. 그래서 내가 경찰에 신고까지 했는데 이런 사람이 없다 하더라. 그런데 여기 있네. 이게 누구냐? 응? 너그 친척이냐? 그래서 아니야, 우리 예수님 사진이야. 예수님 사진, 우리 화가 그린 수염이 텁수룩한 사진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자기 택시 기사란 거예요. 하도 신기해서 자기가 그때부터 알아봤습니다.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연구하고 하다가 이슬람교에서 기독교로 그렇게 바꾸게 됐습니다. 그게 말레이시아에서는 큰 사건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없거든요. 그 사람이 한 가문 전체가 기독교로 개종하겠다. 그러니까 재판이 열리고 뉴스 특집에 나오고. 근데 자기는 나는 그 사람, 응? 예수란 분 말이 맞다 이게. 나는 죽은 자 마호메트가 유명하지 훌륭하신 분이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이 맞지 않느냐. 그 죽은 사람 우리가 무덤에 참배하러 다니지 않느냐.
나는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 죽은 자는 그만 믿겠다. 죽었다가 사신 예수를 우리 가문은 믿겠다. 그래서 그 재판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 가문 전체가 기독교로 개종했습니다. 한 30년 전에 일어났던 실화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보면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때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토요일이 지난 다음 날, 그러니까 주일이지요. 일요일 갖고 말하지 않습니다. 일요일이란 말은 <coughs> 안식교도들이 그렇게 흉을 봅니다마는 로마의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 일요일입니다. 월요일은 달신 섬기는 날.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그렇게 나갑니다. 근데 우리는 일요일이라 그러지 않고 그거는 로마 사람들이 태양신 섬기던 날이니까 주일 그럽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우리가 안식일로 정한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토요일 지금까지 섬기니까 안식 후 첫날 새벽, 주일 새벽이지요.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러 옮겨진 것을 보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여자들이 신앙이 좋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간 같이 따라다녔으면서도 예수님이 잡히니까 36개 도망쳤지요. 그 12제자 도망치는 모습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요. 베드로는 악담하면서 예수님을 부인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예수님이 숨질 때까지 십자가 밑에 있다가 그러고 안식 후 다음날 새벽에 남 보지 않을 때 향유를 가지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왜냐? 그 무덤, 시체에다가 향유를 칠하면은 방부제가 됩니다. 옛날 그 에집트 때부터 미라 할 때 향수 뿌리자, 그 향유를 뿌려서 시체가 오래 가도록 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뿌려서 시체가 빨리 안 상하게 하려고 새벽에 부인들이 향유를 가지고 갔는데, 그날은 우리하고 무덤이 다르지요. 굴을 파가지고 그 시체를 넣고 굴 입구에 큰 돌을 막아 놓습니다. 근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 여자들이 가면서 걱정을 한 겁니다. 그 돌을 누가 옮겨줄까? 다 큰 돌을 막아놓기 때문에 아이 우리 힘으로 그 돌을 못 옮길 텐데 걱정하면서 갔는데 돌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묘 안에 들어갔더니 예수님은 안 계시는 거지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 당황할 때 천사가 일렀습니다. 5절 말씀, 24장 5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산자와 죽은 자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 왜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시체로 찾느냐? 예수님은 살아나셨다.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지금 또 지구상에 인류가 많습니다. 한 70억 되지요. 딱 둘로 갈라집니다. 산자와 죽은 자. 우리는 우리 살아있지만은 우리는 죽음에서 면제된 사람입니다. 아멘 하십니까? 무덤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죽음 자체가 사라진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있다가 숨지는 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산자와 죽은 자로 갈라지는 거이지요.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리고 6절 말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예수님께서 내가 첫째 날, 둘째 날은 왕따당하고 고난당하고 죽임당하고 묻히는 날이지만은 제3일에 살아나리라 말씀했지만은 제자들 귀에 안 들어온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인가? 그 이해를 못한 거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 천사가 기억 안 나냐? 살아계실 때 뭐라 그랬느냐? 3일 뒤에 부활한다 그러지 않느냐? 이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 부활하셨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한 40일간 함께 계시다가 그 다음에 저 감람산 올리브산에 가서 승천하실 때에 120명이 환송했습니다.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마중을 하고 그 120명이 마가 다락방에 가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그때 성령이 임해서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 기독교는 이제 정식으로 출발하게 된 거지요. 우리 신앙적인 신앙 고백은 네 가지를 기둥으로 합니다. 네 기둥 중에 한 기둥이라도 상하면 우리 신앙에는 병이 드는 겁니다. 첫째는 창조신앙, 둘째는 땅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신앙, 세 번째는 십자가 신앙, 네 번째가 부활 신앙입니다. 이 네 기둥을 축으로 우리 신앙 고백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한번 복습합시다. 첫째는 무슨 신앙이라고요? 창조 신앙. 두 번째는 임마누엘 신앙. 지금 또 우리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까? 예, 이 아멘이란 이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 뭡니까? 십자가 신앙. 네 번째 부활 신앙. 예, 부활 신앙, 이 네 가지 신앙이 딱 건물의 네 기둥처럼 이루어져서 거기서 이제 교회를 이루는 신앙 고백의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120명의 예수님을 마중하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마중하고 나서 마가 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 말씀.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그때 오순절이 온 줄도 모르고 열심히 기도하는데 모르는 사이에 오순절이 벌써 왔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재하셔가지고 교회가 시작된 이제 날이 사도행전 2장 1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이미란 말은 자기들은 모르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 이미 왔습니다. 저희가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2절 홀연히 하늘로부터, 요점입니다. 하늘로부터. 기독교 신앙은 하늘로부터 시작돼서 하늘로부터 마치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오순절 성령이 임재하시가지고 하늘로부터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 충만하게 돼서 담대함을 가지고 예루살렘 시내에 나가서 전하기 시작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전했는 전도의 핵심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예수 부활하셨다. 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이, 로마 군인들이 정치범으로 죽였는 예수가 부활하셨다. 예수 부활하셨다가 기독교 신앙의 딱 중심이지요. 이 오순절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coughs> 예루살렘 시내에 나가가지고 예수 부활하셨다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전하니까, 그러고 성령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고 나면은, 성령 체험하고 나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은 삶이 바뀝니다. 공동체 신앙으로 바뀌어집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부활신앙이 위대한 삶의 질을 바뀌는 겁니다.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교제했다는 말 여러분, 뭐 간식 먹은 걸로 떡을 떼며 뭐 떡 나눠 먹은 게 아니고 성찬 예식을 말합니다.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43절. <coughs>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임하셔서 병자가 일어나고 상한 심령이 치유되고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뒤따르는 겁니다. 왜냐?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능력, 능력. 헬라어 능력이 두나미스인데, 두나미스. 복음의 능력으로 삶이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됩니다. 그 능력 두나미스에서 나온 단어가 다이나마이트입니다. 다이나마이트. 다이나마이트, 두나미스 비슷하지요? 다이나마이트란 말이 부활의 능력, 두나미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바위를 깨뜨리고 산을 허물어뜨리듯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나라와 시대를 변화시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과 이 시대의 정신이 변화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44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구약시대에는 희년제도가 있어서 50년마다 전 공동체가 주인 바뀌었던 땅은 주인한테 돌아가고, 감옥 살던 사람, 종 살던 사람 다 자유를 얻어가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빚졌던 거 전부 없던 걸로 탕감됩니다. 참 50년마다 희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희년제도를 잘 지킬 때는 나라가 탄탄했습니다. 어리석은 지도자 왕들이 등장해서 바알신 섬기고 희년 지키지도 않고 가난한 사람 억압하고 부정부패가 일상화되면서 나라가 약해져서 침략을 받고 포로로 끌려가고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는 법에 따라서, 율법에 따라서 50년마다 희년을 지켰는데, 신약에 와서는 성령 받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걸 내놓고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니 거 내 거 없이 다 공동체 이루어서 하니까 이걸 자발적 희년 그럽니다. 자발적 희년. 구약시대는 율법적 희년이지요. 신약시대는 자발적. 그래서 영어로는 자발적이 voluntary입니다. Voluntary. Voluntary the year of 요벨. 자발적 나팔의 해. 왜 나팔의 해라 그러냐면은 50년마다 다 희년이 시작될 때 마을마다 나팔을 뚜 하고 붑니다. 나팔 불면 전부 1년 동안 전부 토지도 사람도 안식에 들어갑니다. 가축대도 안식에 들어갑니다. 사례 노루나 산토끼도 안식을 해야 되는데, 뭐 산돼지한테 가서 산돼지 여러분 1년간 우리 쉽시다 한다고 뭐 꿀꿀 갈지 않는단 말이에요. 산짐승은 어쩔 수 없지요. 그러나 가축은 집에서 하루 동안 안 먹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스스로 괴롭게 하는 날, 금식하는 날이라고. 성경의 금식은 다 자유롭게 하는데 그 속죄일 하루는 스스로 괴롭게 의무적으로 금식하는 겁니다. 금식하고 나서 이제 희년으로 들어가는 거지요. 1년간 땅도 사람도 전부 안식에 들어가고 감옥 살던 사람 집에 가고 자유, 토지는 전부 주인한테 들어가고 평등이지요. 자유와 평등이 이루어지고 빚 있는 거 다 없던 걸로 하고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새로. 참 귀한 제도지요. 어떤 성경학자가 인류의 미래는 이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성경의 희년 제도로 돌아가면은 인류의 미래는 대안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 희년이 신약에 와서는 자발적 희년이요. 성령 받고 나니까 저절로 자기 거 내놓고 니 거 내 거 안 따지고 서로서로 돕고 사는 겁니다. 45절 말씀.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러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 교회도 그런 분위기, 그런 영적인 교회로 세워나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예루살렘 시민들이 소문나는 거예요. 47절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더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느니라. 저절로 교회가 부흥이 된 거지요. 부활 신앙을 가지고 담대하게 전하고 함께 모여서 성찬 예식되고 교제하고 니거 내거 없이 그렇게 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축복을 하고 박수를 치고 뭐 사는 게 뭐 기쁜 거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시민들이 야, 그건 교회로 모여든 거지요. 이런 부흥의 역사, 부활 신앙의 역사가 우리 중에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2장 1절에 부활 신앙을 담대하게 전하게 되는 출발점이 오순절 성령 충만이 임하면서 이렇게 교회가 이제 왕성하게 됐는데 2장 1절 읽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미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임하여 있는 겁니다. 한 가정 한 가정이 예수님을 호주로 모실 때에 벌써 그 가정의 성령의 역사는 하늘로부터 임해 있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 성령께서 그 가정에 와서 머물러 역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시작될 때에, 두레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벌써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 부활하셨네, 위대한 메시지가 살아 역사해서 이 제단에 성령께서 오셔서 하늘로부터 임하여서 뜨겁게 새롭게 우리를 복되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내가 세상에 다시 오는 날 세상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세월이 갈수록 믿는 자는 점점 적어진다. 내가 다시 세상에 오는 날 믿는 자를 보겠느냐? 여러분, <clears throat> 2017년 우리가 새로 교회를 위해서 아래로 내려왔는 얼마나 기념할 날입니까? 작년 이때 우리가 뭐 생각도 못했던 집인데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새로 교회를 잘 이루어 첫 예배를 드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해마다 달마다 성령께서 하늘로부터 임해서 이미 우리 교회 당회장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우리 교회 각 가정의 호주 되시고 각 사람 각 사람의 주인 되셔서 이미 와서 역사하는 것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오순절 성령의 역사에 뜨거워지고 담대해진 뒤에 예루살렘 거리에 나가서 전한 게 딱 한 가지입니다. 간단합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예수 부활하셨다. 이걸로 뭐 감격을 넘쳐서 아주 담대하게 전하니까 예수 부활의 소식이 퍼지고 퍼지고 퍼져서 이 한국 땅 구석 동두천 세목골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부활하셨네. 우리가 해가 갈수록 부활절을 맞을 때마다 더 확실하게, 더 힘있게, 더 은혜롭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전하고 열매 맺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